가자 가자 가자구 떡상 가자구.
Good shot. 저게 너무.
Good shot!
아, 여기서 잡고 있는데 뭐.
스크린은 언더 치시는데 현장에서 이거 하면 홀인원 하는 건가? 저는 골프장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카카오티 블루 그 전용 차를 탔는데 진짜 신기해요. 이게 목적지가 안 뜬대요. 일반 택시는 뜨는데, 그래서 기사님이 저 강남 가는지 모르셨다고. 강남은 괜찮지 않나요? <laughs> 저는 너무 일찍 와서 지금 크루원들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 깨백크루를 위해서 대표님이 이렇게 좋은 차를 대절해줬어요.
강원이 형 귀가 이기나.
네, 저희 깨백 같이 하고 있어요. 동촌은 찜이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화이팅! <laughs> 맛이 어떠신가요?
꿀맛.
광고는 어렵겠다. 전 축구선수 출신 스윙.
연습해도 되죠?
당연하지.
누나 근데 원래 가로 찍으면 최악으로 나오네.
0.5로 찍으면 돼. 오, 오늘 약간 의상 컨셉이 약간 화이트 이유가 뭘까요?
아, 이유 없습니다. 그냥 마음이 착해서.
아.
화이팅! 오, nice.
Good shot. 저게 너무.
깜준이 형 이거 티 같은데?
Good shot! Good shot! 6홀에 이렇게 귀여운 홀인원 블루베리 집이 있어요. 이거 하면 홀인원 하는 건가?
Good shot! 오잘공.
아, 오늘 깨백십을 해야 되는데 오늘 지금 전반에서는 60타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120분 깨야겠죠? 110은 어렵더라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헉! 우와, 이래가지고 맛있나봐요.
유튜버니까.
이분도 400명을 <laughs> 갖고 있는. Good shot.
너 이름 외우고 있다. 잘 쳐야겠다.
Good shot! 오.
아, 감사합니다.
왼쪽에. 그림 왼쪽에 동그란 거.
네. 라베 하겠는데요, 오늘?
Good shot. 여러분, 제가 가장 많이 쳤습니다. 요거 보이세요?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맞을 뻔.
누나 에이밍 나보고 한 거 같아.
<laughs> 너덜너덜.
아, 여기서 잡고 있는데 누나 거기다 대면 <laughs> 난 어디로 가?
Good shot.
오! 나이스. 넘어가.
Good shot.
야, 이겨내야지. 나보다 더 심심해야. 라운드 끝났어요. 아.
젠또 떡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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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구 떡상 가자구.
네, 라운딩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스크린은 언더 치시는데 현장에서는 <laughs> 백타가 넘으시.
방구석 영포예요. 진짜 굴욕이네. 아,
아니, 스크린에서 언더 치시는데 어떡해.
그 스크린은 게임일 뿐인가 봐요. 저는 스크린에서 치는 거 필드에서 그대로 칠 줄 알았는데.
혹시 주변에 너무 예뻐가지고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요. 나비들이 꼬이더라고요.
양념? 일반 고기. 아, 다른데?